안녕하세요, 이유라입니다. 요즘 도넛을 파는 카페가 엄청 많이 생겼더라고요. 주말에 와이프랑 도넛 카페 갔는데 사람들이 엄청 줄을 서서 먹더라고요. 근데 무슨 도넛 하나에 오천 원이 넘는 게 둘이서 도넛 두 개랑 커피 두 잔 거의 삼만 원 가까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비싸도 되는 건가요? 그래서 오늘은 재료값 만 원 이하로 도너츠를 몇 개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도전해봤습니다. 저 같은 베이킹 초보가 잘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 제가 만들 수 있으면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자세한 식재료는 더보기란에 남겨드릴게요. 자, 만들기를 시작하기 전에 꼭 전자저울을 이용해서 미리 계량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믹싱볼에 따뜻한 우유 백구십 밀리리터하고 인스턴트 드라이이스트 칠 그램을 넣고 휘핑기로 섞어주세요. 어느 정도 이스트가 풀어졌으면 설탕 삼십오 그램, 소금 칠 그램을 넣고 같이 섞어주세요. 이 정도 섞은 다음에 실온에 둔 계란 한 개를 넣어주시고 같이 잘 섞어주세요. 이제 밀가루를 넣어줄게요. 강력분 삼백오십 그램 준비해주시고 세 번에 나누어서 섞어줄게요. 이렇게 실리콘 주걱으로 대충 반죽해주세요. 날가루가 안 보이고 하나의 덩어리로 뭉쳐졌으면 이제 반죽판에 꺼내놓고 손반죽을 시작해볼게요. 아, 반죽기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 우리는 초보니까 아직은 너무 장비에 돈 쓸 때가 아니죠? 자, 손반죽을 하고 있는데요. 너무 지른 반죽이라 처음에는 망했다 싶었어요. 너무 달라붙어서 반죽이 너무 어렵더라고요. 아, 손반죽 하실 때 이 스크래퍼는 꼭 필요합니다. 하나씩 꼭 준비해두세요.
그래도 끝까지 열심히 치대다 보니 조금씩 덩어리가 만들어지더라고요. 중간중간 스크래퍼로 닦아내면서 하나의 덩어리로 만들어주시면 돼요. 저는 여기까지 가는데 한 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뭉쳐졌으면 다시 볼에 담아서 랩을 씌워줄게요. 십오 분 정도 기다려줄게요. 자, 십오 분 지났어요. 자, 이제 볼에서 반죽을 다시 꺼내서 보이는 것처럼 반죽을 펴주세요. 준비해뒀던 실온에 둔 버터 사십 그램을 반죽의 가운데다가 놓아주시고 반죽으로 감싸주세요. 이제 이 차 손반죽을 시작할게요. 버터를 미리 넣으면 버터가 이스트의 활성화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버터는 꼭 지금 넣으세요. 아, 역시 생각보다 질고 버터가 미끄덩한 게 반죽이 쉽지 않죠. 자, 당황하지 마시고 계속 반죽하세요. 여기가 조금 힘들어요. 그래도 아까 처음 일 차 반죽 때보다는 좀 수월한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치대다 보면 버터가 반죽에 서서히 스며들어요. 저는 한 팔 분 정도 걸렸어요. 이렇게 버터가 금세 반죽에 스며들었어요. 이 정도 스며들었으면 반죽을 이렇게 바닥에 내치면서 오 분 정도 더 치대줄게요. 이 차 반죽은 합쳐서 한 십삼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자, 다 됐어요. 자, 이 정도 반죽이 됐으면 표면이 아주 매끄러워졌죠? 이 정도면 다 된 거예요.
근데 너무 힘들긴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조만간 반죽기 살 것 같아요. 이제 다시 볼에 담아주시고 랩을 씌워주세요. 전원이 꺼진 오 분 안에 뜨거운 물하고 같이 넣어서 한 시간 정도 발효해 줄게요. 자, 발효해주는 동안 종이 호일을 정사각형으로 잘라줄게요. 보이는 것처럼 접어서 네 모서리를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한 시간이 지났어요. 한번 볼까요? 자, 엄청 커졌네요. 잘 됐는지 테스트하는 방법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운데 부분을 눌러서 수축하지 않고 그대로 있으면 잘 된 거예요. 자, 반죽판에 덧가루를 뿌려주시고 반죽을 꺼내서 반죽판에 놓으세요. 손으로 반죽을 눌러주시고 하나의 덩어리로 매끈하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무게를 재볼게요. 전체 덩어리는 육백칠십 그램 나왔어요. 저는 육십칠 그램으로 열 개로 나누어 줄게요. 보이는 것처럼 전자저울에 재면서 무게를 정확히 맞춰주세요. 다 나눠줬으면 공굴리기를 시작해볼게요. 이렇게 공굴리기를 해서 아까 만들어 놓은 종이 위에 하나씩 놓아주세요. 다 만들어 놓았으면 랩을 씌워서 이대로 이 차 발효해 줄게요. 발효는 약 오십 분간 해줄게요. 자, 그 사이에 커스터드 크림하고 초코 커스터드 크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초코 커스터드에 넣을 초콜릿을 다져줄게요. 저는 노른자 여섯 개 분량으로 했는데요. 많이 남더라고요. 여러분은 세 개 정도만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 먼저 제가 만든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노른자를 여섯 개 분리해 주시고 설탕 백 그램을 섞어주세요. 잘 섞어주시고 옥수수 전분 삼십이 그램 넣어주세요. 옥수수 전분이 없으시면 밀가루 박력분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 정도 섞으셨으면 한쪽에 놔두시고요. 가스레인지를 켜주셔서 냄비에 우유 오백 밀리리터와 바닐라 extract 십 그램 정도 넣어주세요. 바닐라 extract 넣는 장면이 빠졌네요. 온도는 한 오십 도에서 육십 도 정도로 맞춰주시고 우유가 끓기 시작하면 바로 불을 꺼주시고 아까 만들어 놓은 혼합물에 섞어주세요. 잘 섞으신 다음에 다시 냄비에 넣고 끓여주세요. 이때 거품기로 계속 저어주세요. 안 그러면 금방 타거든요. 생각보다 금방 걸쭉해지거든요. 걸쭉해진다 싶으면 바로 불을 끄시고 빼주세요. 저는 조금 늦어서 약간 탔어요. 다 됐으면 체에 걸러서 반반 나눠주세요. 자, 노란 커스터드는 그대로 쓰시면 되고 나머지 반에 아까 다져놓은 초콜릿을 넣어줄게요. 주걱으로 잘 섞어주세요. 잘 섞이면 이렇게 초콜릿 커스터드가 완성됩니다. 다 되었으면 랩을 커스터드 표면에 닿도록 덮어주시고 냉장 보관해주세요. 자, 그 사이에 이 차 발효가 끝났어요. 랩을 벗겨주시고 이 상태에서 손으로 살짝 눌러서 도넛 모양으로 성형을 해줄게요. 너무 세게 누르실 필요는 없어요. 제가 원형 커터로 가운데 구멍을 만드는 게, 만드는 장면이 있는데 왜 빠졌는지 모르겠네요. 작은 원형 커터나 작은 병뚜껑이 있으시면 가운데 부분을 찍어서 구멍을 내주세요. 자, 이제 기름 온도를 백칠십 도에 맞추고 도넛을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죽 밑에 깔아놓은 종이와 함께 기름에 넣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바로 종이는 빼주세요. 노릇노릇 앞뒤로 잘 구워주시고 빼주시면 됩니다.
다 됐으면 이제 설탕을 준비해 볼게요. 도넛은 설탕을 묻혀서 먹을게요. 자, 설탕을 묻히기 전에 젓가락을 이용해서 필링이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줍니다. 설탕을 골고루 묻혀주세요. 아, 저는 설탕에 계피가루도 같이 섞었어요. 저는 시나몬 향을 워낙 좋아해서요. 이렇게 같이 섞어서 묻혀주셔도 아주 맛있습니다. 자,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커스터드 크림을 필링해 줄게요. 젓가락으로 만들어 놓은 구멍에 커스터드 크림을 가득 채워주세요. 초코 커스터드도 가득 채워주세요. 자, 완성됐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방금 만들어서 그런지 이건 너무 맛있는데요. 설탕을 많이 묻혔지만 생각보다 많이 달지 않고 아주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도넛은 이렇게 초코크림을 따로 찍어서 드셔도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도넛을 만들어 봤어요. 집에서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렸고요. 저는 만 원 이하의 예산으로 열 개 정도 만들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시간 나실 때 한번 도전해 보세요. 만드는 과정은 그렇게 쉽진 않았지만 다 만들고 가족들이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도전해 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